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6일 월요일 NBS 뉴스입니다. 매년 2월이면 어김없이 졸업 시즌이 찾아오는데요. 지난 23일 농협대학교에서도 제54회 학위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학위 수여식에는 일반학부 113명과 산학경영학부 68명 등 총 181명의 졸업생이 학위를 받았습니다. 학위 수여식에 참석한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은 교과과정을 마친 학생들의 졸업을 축하하며 새로운 출발을 격려했는데요. 또한 졸업생들도 새로운 시작의 설렘과 함께 앞으로 농업과 농촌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농협이 2018년도 제2차 브랜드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지난 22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소성모 상호금융대표이사와 브랜드위원회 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농협은 이날 보고된 2017 농협 브랜드 소비자 인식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개별 브랜드 강화 전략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축산 기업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그리고 금융기관으로 인식하고 있는지에 대한 환산율은 상대적으로 44.4%에서 46 경쟁 브랜드인 종갓집.
또한 2018 농협 더 알리기 프로젝트 추진 계획도 보고돼 임직원 SNS 홍보단 운영 등 임직원 중심의 홍보활동 확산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미래농업지원센터가 예비농업인의 꿈을 키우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 현장 학습 체험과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21일 농촌 융복합 산업에 관심 있는 수원 농생명과학고등학교 학생 5명이 충북 충주의 장안농장을 방문했습니다. 장안농장은 유기농 쌈채소를 재배하고 있는 농장으로 학생들은 유기 생태순환 농법 재배 현장을 직접 둘러보고 농촌 융복합 산업의 전문 컨설팅도 받았습니다.
미래농업 지원센터에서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런 농장도 처음 접해보고 사장님과 이렇게 질문을 통해서 많은 것을 알게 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미래농업지원센터는 앞으로도 예비농업인 및 우수농업 경영인 발굴을 위해 현장 학습과 전문 컨설팅을 진행하는 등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NH농협 손해보험이 농작물 재해보험 판매를 개시하고 가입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21일 의정부 농협에서 농협손해보험 오병관 대표이사와 최영달 의정부 농협 조합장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는데요. 특히 올해는 자기부담 10%형, 요율 상한제, 일소 피해보장 도입 등 지난해에 비해 보장은 대폭 강화되고 보험료는 더욱 저렴해졌습니다.
특별히 과수, 배 이런 것에서는 우박 피해라든가 여러 가지 피해가 있는데 보험료도 저렴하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제도를 개선해서 편하게 농사 지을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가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농협에서도 우리 조합원님들에게 많은 홍보를 통해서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